자, 2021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2가 결승전이 끝나고 약 5일 만에 그랑프리가 바로 시작이 됐습니다. 뭐 이거는 뭐 선수 죽으라는 소리겠죠. 리그를 열어줘서 선수 입장에선 고맙지만 이렇게 빨리 하는 거는 선수들도 그렇게 좋진 않을 거예요. 왜냐? 선수들도 쉬고 싶으니까. 선수들도 분명히 쉬고 싶어서 조금 아이고 쉬어야겠다 했더니 갑자기 눈 뜨고 넥슨 카트라이더 홈페이지 봤더니 2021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2 그랑프리가 열렸는데, 아 이거는 솔직히 좀 너무 빠른 게 아닌가? 조금 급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선수들이 힘든 것도 물론이고 결승 간 팀은 불리할 수가 있어요. 뭐 결승 간 팀이 진짜 로스터를 변경할 수도 있는 거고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는 건데, 결승 간 팀은 스토브리그가 없어. 선수들이 계약이 뭐 종료가 됐거나 다른 팀을 가기 위하여 다른 팀 뭐 컨택하고 그러는 뭐 이제 계약 시즌인데, 결승전 간 팀은 그게 일단 없어요. 스토브리그 시즌을 솔직히 따로 정해줘야 되긴 해. 시즌이 없으면은 절대 다른 팀은 이제 로스터 변경이 없는 상황이고 다른 사람들 막 봐가지고 그냥 계약해버리고 그러잖아. 조금 이게 판이 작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롤은 회사와 회사가 스토브리그를 해. 회사와 회사가 이제 선수를 컨택해서 데리고 오자, 보내자, 이게 되거든. 근데 카트는 선수랑 선수랑 얘기해서 이 선수를 내가 데리고 가고 싶어요 라고 회사한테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그래요, 데리고 오세요, 끝! 뭐 그래서 일단은 스피드 개인전 그랑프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선수들 스트레스 엄청 받을걸? 초반부터 이러는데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야 쟤? 아 여기 어디야? 그리고 이제 방송하면서 그랑프리 하면은 핵이 저격을 하니까 좀 힘들어요 이 시간에. 아 근데 저분들도 카트라이더 미래 유망주가 되실 분들인데 내가 올리타 시키면 좀 그러겠지? 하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는 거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기다려주냐 냉정하게. 그치, 얄짤 없지. 오! 얄짤 있지. 미안! 아 미안! 오! 조졌다. 씨발 내가 리타 당하겠는데? 잠깐만, 나 인생 살면서 그랑프리 1400점 가본 적이 많이 없는데? 어? 고습을 타야겠다. 아 리타는 면했어요. 오케이. 리타 면했다고 좋아하는 문호준. 그것도 1500점대에서. 오케이. 어, 앞에 있는데? 오케이! 3등. 리타 면했죠. 아 이게 개인전 트랙이 좀 다 나오네. 그러면은 바이크가 필요가 없겠는데? 소가 이 원탑인데 이거? 아 소가 사기인데 이거? 아 나 소를 왜 지웠지?
미점수 때 가면 소밖에 없다고? 솔직히 좀 후회되긴 한다. 아, 나 왜 갈았지? 소 대신 꿀꿀이를 탈까? 나는 이 시대의 관종이 한번 돼볼까? 아, 가자. 슈퍼 꿀꿀이 가요. 에, 슈꿀 갑니다. 슈꿀. 나는 소 없다. 꿀꿀이 간다. 오케이. 아니면 충분히 할만해요. 이제 내 시대야. 조졌다. 잠깐만. 소보다 앞태가 훨씬 긴데? 오케이, 피해주고. 사람들은 이게 황소인 줄 알겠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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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개충 개오반데? 이거 돼지 맞아? 왜 닭 소리가 나냐 진짜? 좋아. 느낌 똑같아. 소랑 드립감 개 똑같아. 다만 소리가 좀 다를 뿐. 이건데 이거 타고 1등 맞아? 이거 맞는 거야 이거? 베타 나쁘지 않아. 와, 잠깐만. 좀 빡세다 이거 진짜. 이거 점점 가까워지냐? 나 주행 진짜 빡세게 잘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아, 할만해 아직. 저 사람은 나 어차피 노란 꿀꿀인 줄 알 거야. 방심하지 마세요. 이거 몸싸움 세니까. 스탑 한번 할까? 어떻게 하지? 오케이, 박았다 저 사람. 아, 잡을만해 호준아. 아, 잘 달리네. 한 번만. 부스터 없어라. 아, 부스터 또 있네. 와, 씨, 진짜 할만한데? 다 소인데 나만 꿀꿀이면 나 혼자 저격당하는 거 아니야? 야, 소 대 꿀꿀이가 만났다. 야, 맵 좋다. 이건 진짜 할만하다. 소고기 대 돼지고기거든? 이 출발은 어쩔 수 없이 내가 느려. 이게 아이템 카트여가지고 출발 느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건 잡습니다. 할만해요. 오케이, 좋아. 오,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감속 실화냐? 제발! 이렇게 막아주고. 할만해.
아! 이걸로 1등 할 때까지 게임합니다. 또 만났어요, 소. 이번에 피사 나오면 진짜 1등 받고 게임 끝냅니다. 야, 재련소? 초반에만 딱 안 터지면 진짜. 오케이, 사고 다 피했다. 위험구간 사고 끝. 오케이. 오케이. 경쟁 상대 끝. 피해주고, 그렇지. 나는 황소다. 골소다, 골소. 골든소. 야, 이거 독주체제다. 문호준 독주체제. 이거는 안 잡힐 확률이 약 68.2%. 잡히면 찻발. 생각보다 거리가 많이 안 줄어들고 있죠? 뭔가 한계를 시험해봐라 이런 느낌이야. 오케이, 빌드 왼벽. 뭐 게이지가 매우 안 차긴 한데 이 정도면 뭐 탈만하니까. 오케이, 게임 끝! 1등! 한번 가자. 오, 얘도 이렇게 들어오네. 이재미지. 좋아.